세상을 가득 채운 죄와 타락 속에서 하나님은 마음이 괴로우셨지만 그 속에서도 한 사람을 통해 구원의 길을 준비하셨습니다. 바로 노아입니다. 창세기 6장 9절은 노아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이며 하나님과 동행하였더라.
이 말씀은 단순한 칭찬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람의 마음과 삶을 어떻게 보시는지 보여줍니다. 당시 세상은 사람들의 욕심과 쾌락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여러 번 경고하시고 회개의 기회를 주셨지만 사람들은 귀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홍수를 통해 세상을 정결하게 하시기로 결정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심판 속에서도 구원의 길은 분명히 존재했습니다. 바로 노아와 그의 가족을 통해서였습니다. 하나님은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방주는 단순한 나무배가 아니라 믿음과 순종의 상징이었습니다. 노아는 사람들의 조롱과 세상의 무관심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방주를 지었습니다. 그의 순종은 단순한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신뢰와 동행을 나타내는 행동이었습니다. 홍수가 시작되고 40주야 동안 비가 내리며 세상은 혼돈 속에 빠졌지만 방주 안의 노아와 그의 가족 그리고 하나님께서 명하신 생물들은 안전했습니다. 이 장면은 단순한 구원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과 보호 그리고 약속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을 따를 때 가장 큰 혼돈 속에서도 하나님의 손길이 우리를 지키신다는 것을 말합니다. 홍수가 끝난 후 방주가 아라랏 산에 머물 때 하나님은 무지개를 통해 다시는 땅을 물로 멸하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무지개는 단순한 자연현상이 아니라 하나님이 신실하게 지키시는 구원의 증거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서도 하나님은 홍수와 같은 위기 속에서 경고하시고 동시에 구원의 길을 마련해 주십니다. 결국 하나님이 노아만 선택하신 이유는 한 사람의 믿음과 순종이 세상을 구원하는 통로가 될 수 있음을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작은 믿음과 순종을 통해 역사를 이루십니다. 우리가 마음을 열고 그분과 동행할 때 혼돈 속에서도 보호와 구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홍수 속에서도 하나님과 함께 걸었던 노아처럼 우리 역시 삶의 풍랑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순종하는 믿음으로 나아가길 바랍니다.